걸뱅이 정술로 왕노 십구 단 시클했습니다. 걸뱅이 아니더만 뭘. 어? 근데 십구 단을 클릭했다고? 오, 이번 주가 좀 괜찮은가 보네. 자, 현재 타락 백십입니다. <laughs> 반경이 겁나 넓죠? 너무 아프네요. 저는 이제 똑같이 돌 것입니다. <laughs> 양아치. 아니, 이거 방송 컨텐츠로 쓰는 거예요, 지금. 자, 그, 파티원들한테 파티 모집 전에, 모집 전에 다 양해 구했고, 그다음에 기수로도 다 물어봤어요. 저기, 여쭤, <laughs> 나 여기, 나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힐러님이 저기 알고 오신 거라서, 네, 다 양해를 일단 미리 구했고, 그래도 죄송하긴 하네요. 팔 기간이라서 또 특히. <laughs> 반경 봐. <laughs> 그리고, 어, 돌이 마침 제 돌이 왕노여가지고. 아, 그래요? 아, 저도 이렇게 지금 고타락으로 해본 건 처음이어가지고, 이 눈깔도 엄청 아파요, 지금. 뭐 얘만 오냐? 다리 없는 귀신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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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아니, 눈깔이 계속 생겨. 뭐지? 아니, 고타락인데 아무거나 주워 입었더니. 잠깐만. <laughs> 눈이 두 개였어요? 미친. 아니, 고타락인데 딜이,
고맙습니다.
어, 눈이, 눈 데미지로 되게 아팠는데, 누구냐? 망상이 쫓아와가지고.
One.
오! 살고 싶다. 아니야. 이게 발이 묶이는데, 그, 다행히 이게 정술이라서, 공룡폼을 하면은 풀려. 아마 이제 다른, 이런, 발 묶이는 거를 못 푸는 클래스였으면 아마 그냥 바로 또 죽었을 것 같은데. 응? 아, 나 원피를 근데 한 번도 안 썼냐, 왜?
걔 지그렸어. 이게 고타락을 껴도 지금 그냥 아무거나 <laughs> 아무거나 주워 입은 거라 막 모르겠어. 지금 뭐 딜이 얼마나 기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나 발 묶여서 또 못 움직여. 야, 이 고타락이니까 내가 더 피곤하다. 뭐 힐러님도 힐러님 나대로 피곤한데 <laughs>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. 어, 나 죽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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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고치에, 어? 뭐야, 생존기에 심취랑 다 썼는데 죽어. <laughs> 미친. 아니야, 아니야, 저로가. 나 무빙이 안 돼. <laughs> 무빙이 안 돼. <laughs> 미치겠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돌은 톨달고래가 됐네요. 아주 그냥 안 좋은 돌이.